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자, 제네시스 맛집답게 일 년에 백이십 대 이상 파는 내차마련 녀석들 채널에 잘 오셨고요. 오늘 이 차량 또 기가 막힌 녀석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이 이천이십 년 유월달 등록이에요. 그래서 형님들께서 생각하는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보증까지 전부 다 남아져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입하실 수 있고, 내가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도 뭐 크게 돈이 들어갈 일이 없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좋아요. 육만 킬로미터 갓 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좋고, 보이시는 그대로 색깔은 이제 뭐 카본 메탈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다크 그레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다크 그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 올리고요. 신차 금액이 한 칠천육백만 원 정도 돼요. 음, 지팔공이 한 칠천육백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 옵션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popular 패키지는 들어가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popular 패키지는 들어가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실내 에스디에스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그게 전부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안쪽에 보시면 시트라든지 또는 우드가 들어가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기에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제네시스 지팔공을 구입할 때 제가 너무나 많이 말씀을 올렸지만 옵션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지 못하시면 어디 가서 정말 눈탱이 맞으십니다. 왜, 왜 그러냐? popular 패키지나 이런 옵션들이 없는데 정말로 옵션 많이 넣으면 천만 원도 들어가거든요. 그럼 차량 가격이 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없는 거를 같은 가격에 사신다, 중고를. 그러면 그냥 천만 원 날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형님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꼭 꼼꼼히 확인하셔서 차량을 사실 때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그릴 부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앞쪽 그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넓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끝에서 끝까지 빠지다 보니까 조금 더 웅장해 보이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아이덴티티죠. 두 줄로 들어가져 있으면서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하고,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릴 건데요. 보닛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아무리 상품화 작업을 잘한다 그래도 약간의 돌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다시 확인해 드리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일반 부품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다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나쁘지 않고요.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휠 상태 보여드리면 어, 그냥 뭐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네, 형님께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항상 제가 사실적으로 고지해 드립니다. 사이드 미러 이쪽 부분도 뭐 약간의 스톤 칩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 빼고는 깨끗해요. 자, 빛을 반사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매의 눈으로 봐야 보여지는 것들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이제 붓터치, 예, 칠까짐이죠. 이런 부분들 보여주고 있고, 뭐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휠 상태 보여드리면 끝에 쪽에만 스크래치 있는 거 쭉 들어가 있죠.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요. 뒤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요. 뒤 타이어는 이제 한번 교환을 하시는데, 어, 새 걸로 하지 마세요. 그냥 중고로 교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들 있잖아요. 뭐 일반 부품이나 뭐 엔진 미션 남아있는 차량들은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확인하는 것도 확인하는 거지만 형님들께서 이 지방 탁송거래가 많은 이유가 고민할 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사진들 올라가는데, 왜냐면 차량이 미션 보증 남아져 있다는 건 내가 그만큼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시간을 조금 절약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부분, 그리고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사실적으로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 공간도 나쁘지 않죠. 네, 이런 부분들은 형님들께서 뭐 공간, 이 트렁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지팔공을 많이 팔면서 느낀 거는 구형 지팔공 있거든요. 그게 조금 트렁크 공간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미세한 뭐 스톤 칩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 보여지는데 뭐 그게 티가 나는 건 아니고요. 이쪽에 휠 보여드려도 와, 이쪽에 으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이드 쪽에만 예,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시트 상태 볼 건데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트를 보면 지금 일반적인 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디에스 원 그리고 우드가 들어가져 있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이쪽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이쪽에 이제 우드가 들어가요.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르고 위에 보면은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그러니까 옵션적인 부분들이 사실 대형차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보통 많이 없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옵션까지 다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쫙 보셔도 예, 괜찮아요. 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이쪽 휀다 부분에 이쪽에 살짝 붓터치 흔적 하나 있는데 사실 티는 나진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적으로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사이드 쪽에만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하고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실내 이 열 상태, 그리고 뭐 위에 뭐 옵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외판에 뭐가 어떻게 붓칠이 있는지, 타이어 트레드는 얼마나 남았는지를 제가 다 확인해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 형님들이 방문을 하시거나 또는 탁송을 받으셔서 차량을 받아보실 때 어, 뭔가 우리가 크게 놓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너무 기분 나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더 신중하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동 그냥 삼 점 오 단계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앞쪽에 보시면 육만 칠백육십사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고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요, 제가 항상 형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눈이 내린 후에 맑아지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는 거, 이 부분 꼭 확인해 드리고요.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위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죠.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고요. 시트 이렇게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주행거리도 좋기 때문에 만족하실 것 같고요. 위쪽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서 차량이 한층 더 멋스러워 보입니다. Ambient light 들어가면서 여기 위에도 네, 우드로 되어져 있는 거를 확인해 드리는 거예요. 이게 다 옵션이거든요. 그냥 이런 게 없어요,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말씀 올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보게 되면은 예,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통풍 열선은 여기 터치식으로 들어가거든요, 형님들. 그래서 위치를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고요. 요 마크 보이시는데 이 마크가 있으면 무선 충전이 가능해요. 근데 기종에 따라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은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핸들 가죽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괜찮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여기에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삼 점 오가 주는 맛은 뭐 정숙성도 정숙성이지만 예, 주행했을 때 그 묵직한 느낌을 예, 가질 수 있고요. 위에 하이패스 카드는 요 위쪽으로 꽂으시면 되고, 요 마크 보이시니까 빌트인 캠 들어가져 있다 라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